안녕하세요, 강동환입니다. 자, 이렇게 백이 세력이 좋고 흑은 이제 실리를 차지했는데, 백은 이 세력을 이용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벌리면 아주 좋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벌리면 이제 바둑 둘 때 포석은 아주 훌륭하다고 봅니다. 그런데 이제 이런 데 끊겼을 때 걱정돼 가지고 여기를 잇거나 이렇게 호구 치면은 이건 좀 뭐라 그럴까, 비만, 저처럼 비만입니다. 이게 너무 뭉쳐 있어요. 근데 이런 경우 이렇게 벌려도 걱정이 안 되는 게, 자, 이렇게 끊겼을 때 지난번에 이제 축을 뭐 알려드렸는데 여기에 뭐 흑돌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축으로 쭉 몰면은 큰일 납니다, 백이. 근데 이런 돌은 이렇게 잡을 수가 있는데 오늘 잡는 방법에 대해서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걸 뭐 외울 필요는 없고 이런 모양은 어떻게 둘까? 정답은 뭐 여기도 정답이고 이렇게 단수 치는 것도 정답이고, 제가 볼 때는 이런데 이런데 이 근처다 사실은 뚜기만 해도 이 돌을 포위했기 때문에 바둑은 그런 식으로 뜨면 돼요. 꼭 이 돌을 잡을 수 있으면, 확실히 잡을 수 있으면 잡는 게 좋고, 잡기 힘들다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위하면 좋다. 만약에 포위해서 이 흑이 기적적으로 달아난다 하더라도 바깥에 또 유백이 쌓이니까 바둑은 충분히 백이 뚫 수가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정답은 이 한 점을 끊어서 이렇게 잡는 건데, 설령 이렇게 나간다 하더라도 이때 이렇게 포위하는 수, 장문이라고 하죠. 포위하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. 그러면 백이 흑이 이렇게 달아나면 막으면 잡히니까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 두 점 잡히면 안 되니까 이었을 때 또 단수로 몰고 이 한 점이 잡히니까 잡거나 이렇게 두었을 때 이제 흑은 이렇게 해서 멋지게 탈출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서 백은 이것을 이렇게 뻗질 않고 지난 시간에 알려드린 것처럼 한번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막아보는 수가 재밌어요. 그러면은 흑은 석점이 잡히니까 딸 수밖에 없는데, 이때 이렇게 몰고 이렇게 이었을 때 이렇게 몰면은 흑이 잡힙니다.
근데 이제 급한 나머지 막 이쪽으로 이쪽으로 막으면 큰일 나요. 왜 그러냐면 흑이 여기를 이어주는 사람이 없어요. 바로 막혀서 잡히니까. 이때는 흑도 멋있는 수가 단수 치고 나갔을 때 또 단수 치고 이렇게 뚫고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다 잡은 고기 놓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몰면 된다는 거. 이게 바둑을 빨리 늘려면은 그 모양에서 잘 이렇게 감싸는 전략. 예를 들어서 꼭 정답은 아니지만 정답과 비슷한 거 뭐 이것도 한번 보내드릴게요. 자, 여기 이렇게 나가요. 그러면 일단은 이 두 점이 조금 위험하겠지만 그냥 일단 막아요. 바둑의 기본. 단수 치고 이으면 나가면 막혀서 흑이 죽어요. 이제 백이 약간 뭐라 그럴까, 바둑에서는 속임수라고 할 수도 있나? 여기를 이렇게 뒀을 때 이런 것은 독사과예요. 독사과. 얼른 먹으면 큰일 나요. 자, 이렇게 뒀을 때 뒤에서 이렇게 단수 치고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여기를 뜨면 백이 이어서 살 수 있지만 이게 먹여치기 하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. 그러면 땄을 때 또 바로 따낼 수가 있으니까. 자, 이렇게 이런 데 끊었을 때는 그냥 쉽게 그냥 이렇게 해서 잡아두는 게 아주 좋습니다. 예? 그냥 이렇게 뻗는 수도 이렇게 좋은데 그냥 확실하게 이렇게 잡아두는 게 좋습니다. 단수 치면 따내고. 자, 이때 뭐 이렇게 단수 쳐도 안 됩니다. 이게 단수 치고 이렇게 이어도 이런 식으로 뚫는 사람 없겠죠. 이제 뚫고 나가니까 그냥 이렇게 막습니다. 달아날 수가 없어요. 이게 내 도, 상대방 돌을 이렇게 감싸는, 여기 뚫는 것도 아주 좋은 수예요. 사실은 모양이 좋잖아요. 모양이 이쁘죠? 여기서 집을 짓고. 근데 <clears throat> 흑이 발버둥 치고 이렇게 밖으로 막 이렇게 달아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때도 물론 뭐 이쪽으로 뚜거나 이쪽으로 뚜거나 뭐 여러 가지 수가 있는데, 저는 우리 초보자들에게 좀 알려주고 싶은 게 정답은 아니지만 좀 이렇게 포위하는 수, 이 포위하는 수가 참 괴롭습니다. 상대방. 그러면은 한번 뚫고 나가 볼게요. 자, 뚫고 나가면은 또 여기를 막아요. 자, 단수 치고 또 이렇게 나가면은 또 이렇게 나가요. 그러면 여기 끊기면 안 되니까 이럴 때 또 이렇게 막아요. 그러면 또 이렇게 달아날 수밖에 없을 때 또 이렇게 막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흑석, 백석점을 먹거나 이렇게 뻗어서 먹는데, 이 집은 작지만 백에 바깥에 벽이 많이 쌓여 있잖아요. 이것은 백이 뭐 100% 잘 둔 수라고 볼 수는 없지만 뭐 이런 식으로 바둑을 뜨면은 금방 바둑이 늡니다. 네, 감사합니다.